일본 연예계를 넘어 아시아를 뒤흔든 기무라 타쿠야와 쿠도 시즈카의 사랑은 단순한 유명인 커플을 넘어 하나의 전설입니다. SMAP의 톱스타 기무라와 인기 아이돌 쿠도 시즈카는 서핑 등 공통 취미로 가까워졌습니다. 대중의 시선 속에서 서로의 진정한 모습을 알아보고 끌린 운명적인 만남이었죠. 2000년 11월 기무라 타쿠야는 콘서트 도중 결혼합니다 라고 외쳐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기자회견에선 상대는 쿠도 시즈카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녀밖에 없습니다 라고 힘주어 말하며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소속사와 팬들의 반대에도 그는 오직 사랑을 택했고 이는 용기 있는 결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결혼 후 쏟아지는 비난과 루머 속에서도 두 사람은 굳건히 서로를 지켰고 2001년 코코미, 2003년 코우키 두 딸을 얻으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딸들은 현재 모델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이어오고 있는 이들은 여전히 일본 연예계의 대표적인 인꼬부부입니다. 서로를 향한 조용한 응원과 존중은 그들의 사랑이 여전히 진실됨을 증명합니다.